ครับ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 장 보러 가요. 장이 뭐야?
ซื้อของกิน
ซื้อของกิน? กิน이 กิน이 먹는 거잖아.
กิน은
산다가 뭐야?
ซื้อ
ซื้อ가 산다야? ของ이 물건이고? 먹을 거 사러 간다. ซื้อของกิน. 이게 뭔 건지 알아? 유찬이. 유찬이. 선물 받았어요. ซื้อของกิน. Passion? 그게 뭐예요? Passion fruit가 뭐예요? Passion fruit가 어딨어요? 한번 먹어볼래? 내가 마실래? 이거 뭐야? 한국에 이게 있어?
아, 떡볶이.
Nice. 와, 집에 이렇게 놓고 싶다, 이렇게 쫙. 물, 물. 여기 왜 막아놨어요, 이렇게?
2시부터 5시까지가 막혀 있는 거예요.
예.
왜? 왜? 왜?
그게 법이 있어요.
진짜?
예.
สวัสดีค่ะ
มีถุง เอาถุง
ผ้า ผ้า You have member card.
เมนู
ขอบคุณค่ะ
밥 먹자. 형, 거기 맛있겠죠?
엄청 맛있습니다.
야, 그림이 없어. 그 맛있는 걸로. 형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 곱창국수라고 하는데.
ไม่ใช่ผักชี. 아, ผักชี.
근데 이거 많이 먹으면 모기한테 안 물린대.
ยุงกัด ยุงไม่กัด คนกัดไหม Wow. 야.
바이 아시아티크.
먹고 싶은 거 있어요, 가서?
오렌지 주스. 땡모바 첩. 무빙 첩.
무빙 돼 있어요.
첩 타이. 레몬 티.
레몬티. 송. 창문을 딱 열었어. 갑자기 토네이도가 한 10개가
다 먹었어. 오! 귀신집이야?
야, 귀신의 집이.
야, 들어가 해볼까? 어, 벌써 무서워.
우와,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아, 진짜 깜짝. 야, 무섭지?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무서워. 재밌다.
โลกนี้มีคนเป็นล้านคน ทุกคนมีเป็นล้านใจ ฉันก็ไม่โลกเราดูช่างกว้างใหญ่ ท้องฟ้าไหม
라쿤 라차이 광야이 망마이
ฉันที่สุดมหัศจรรย์
정격.
คือเรื่องมหัศจรรย์
아.
คือเรื่องมหัศจรรย์
오, 이거 뭐야 이거? 밑에 떡볶이 있지? Where's 떡볶이? 알로이. 알로이 찡찡. 에이션, 에이션. 이거 보이피 거에도 있는데? 피보이에도. 아, 좋다.
진짜 좋다.
1, 2, 3.